안 물어요. 얘는 되게 순해가지고 물질 않아요. 개인기? 연두 개인기 있냐고? 어, 있긴 있어요. 잠깐만 보여주려면 막 말하고 이런 개인기가 아니고, 봐봐요. 자, 봐봐요. 계단 개인기. <laughs> 야, 말 안 들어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! <laughs> 근데 아, 안 아파요, 여러분. 이거 막 물어도 애가 부리가 약해가지고 별로 안 아파요. 멀쩡합니다. <laughs> 아, 그러니까 물긴 무는데 정정할게. 물긴 무는데 살살 물어. 정말 안 아프게. 진짜 진짜 약하게. 그래서 아프지도 않아요. 연두가 되게 순진한, 순진하고 주인을 잘 따르는 그런 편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되게 말 안 듣는 아이들도 많아요, 보냉무 중에서. 근데 저는 우리 연두가 말을 너무 잘 들어서, 아, 여러분 미안해요. 여러분 미안해요. 아, 잠깐만. 아, 어떡해, 연두. 지금 머리 위에 올라왔는데. 여러분, 제가 오늘 정말 연두까지 공개하려는 생각을 못했는데. <laughs> 아, 어떡해, 나. 어? 말 안 들을 거야? 너 그럴 거냐고. 응? 짹짹거리지 말고 말을 해봐. 말을 해봐. 네, 여러분. <laughs> 아마도 저희 연두가 사춘기가 온 것 같아요. <laughs> 연두야, 제발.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. 제가 나중에 연두가 사춘기가 지나면은 다시 연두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